오늘 본문 말씀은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옛날에 보면 길거리 가다 보면 현수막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니까 이, 이 말씀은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거의 다 알 정도로 아주 유명한 말씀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본문을 왜 택했냐면 오늘 말씀에 뭔가 오해가 있는 부분이 있는가 해서 이 말씀을 좀 말씀을 통하여 풀어가고자, 또 우리의 신앙 자세를 좀 달리게 하고자 오늘 말씀의 본문을 택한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수고하고 모든 무거운 짐진 자들아 하면서 우리를 부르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셨는가 한번 집중해서 한번 말씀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이십팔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여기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우리 인생의 죄의 짐, 번민, 상처, 뭐 이런 것들, 아, 이 여기서 말하는 그 무거운 짐, 과연 뭐 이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물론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가지고 와서 다 주님 앞에 털어놓으면 다 받아주고 다 우리를 가볍게 해주시는 건 맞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서 다 털어놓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고 우울하고 대인관계가 어려워서 결국에는 불행한 삶을 연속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말씀이 틀린 얘기가 한 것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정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너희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을 가지고 내게로 와. 그러면 내가 다 져줄게. 좀 이렇게 해야 맞는 게 아닐까. 그런데 어느 한 구절도 성경에 이런 구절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오늘 주님 앞에 나왔을 때에 정말 예배 드릴 때에 기쁨으로 나와서 다 내려놓을 때 우리 인생이 정말 평안하고 홀가분하고 자유를 느끼고 기쁨을 느끼고 이렇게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 다시 예배 끝나고 일터로 돌아가면 그것을 다시 주워가서 다시 짊어지고 가기 때문에 마음에 진정한 안식이 사라지고 기쁨이 사라지고 감사가 사라져버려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짐을 내려놓기 전에는요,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진정한 평안이 없어요. 아무리 많이 배웠다 할지라도 진정한 기쁨이 없어요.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갈지라도 기쁨이 없어요. 믿으시면 아멘 좀 하시길 바랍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이 미군이 참전했을 때에 전쟁으로 인한 죽은 전사자가 삼십오만 명이 되더래요. 그런데 자기 자식, 자기 남편이 전쟁에 참여해가지고 살아오나 죽으나 이거 신경 써가지고 신경성 위장병에 걸려가지고 죽은 사람이 무려 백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세상에 몇 배나 많은 그런 숫자예요. 여러분 보세요. 염려는 다 이렇게 위험한 거예요. 염려는요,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런데 염려해야 하지 않아야 되는데 결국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같으면 이 병에 신경성이라는 병이 이, 이 이름이 앞자가 붙어요. 신경성 위궤양, 신경성 심장병, 신경성 정신병 등등, 뭐 신경성 노이로제. 왜 그래요? 내 마음가에 염려, 걱정, 근심이 내려놨다고 하는데 눈만 뜨면 또다시 찾아오고 눈만 뜨면 또다시 찾아오고 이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 있잖아요. 다 함께 읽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보세요. 주님께 맡겼으면, 주님께 의탁했으면 주님께서 내 인생의 모든 앞길을 인도하실 거 아니에요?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찬송을 드릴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예배 드리면서 은혜 받고 맡긴 후에 저 문을 나설 때에 다시 그것을 지고 넘어가, 다시 그 문제를 찾아가. 그게 문제예요. 이제는 내 삶 가운데 모든 인생의 무거운 짐, 죄악된 짐, 질병의 짐, 또 가난의 짐, 자녀 문제, 모든 문제 다 주님 앞에 맡겨드릴 때 우리 인생의 진정한 쉼이 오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십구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여러분, 두 마리의 소가 멍에를 멜 때 훨씬 가볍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주님과 나와 함께 그 짐을, 멍에를 메고 간다면 쉽고 가볍지 않냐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우리는 어리석게도 그것을 내가 해결하려고 그래요. 내 인생의 모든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할 수 있어요? 아주 상담을 잘하는 분에게 가가지고 상담하면서 털어놓으면 그 문제가 해결됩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 누구에게도 주님과 함께 매야 될 멍에가 다 있다는 거예요. 가난의 명예, 질병의 명예, 남편, 자식, 아내, 처가 식구들 명예, 시가 식구들 명예, 심지어는 교회 안에도 져야 될 명예, 십자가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멍에로 말미암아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고 그렇게 살다 보니 불평하고 원망하고 시험에 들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우울증에 걸리고 책임 전가하면서 오히려 스스로 불행을 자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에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수고하고 모든 무거운 짐, 인생의 멍에가 있는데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주님과 함께 그 멍에를 지고 간다면 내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 그 기쁨으로 그 멍에, 그 짐, 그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찬송가 저는 사백삼십 장의 가사를 너무나도 좋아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이 아닌가. 네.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할렐루야. 나 혼자 그 짐을 지고 가면 너무너무 힘든데 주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함께 걸어가면 그 짐이 쉽고 가볍고 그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늘 자기가 혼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때 그 인생의 문제 앞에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고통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요, 사랑하는 교우들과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정말 나보다도 더 큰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허다하고요, 나와 똑같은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알고 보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교회에 연말에 있었던 일입니다. 담임 목사님이 교우들과 함께 연말 송년회 식사를 하면서 식사를 맛있게 하고 차를 마시고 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평소에 불만을 품고 있던 한 집사님 한 분이 목사님께 가까이 와가지고 다짜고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나는 이해가 안 갑니다. 그때 목사님이 여유 있는 미소를 띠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집사님, 이해가 안 가면 다음 해가 안 옵니다. 우리 성도들은 뭘 얘기해도 웃지를 않아요. 예, 웃어야 되는데 반응이 없어. 예, 반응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교회 성도들이 박장대소하며 웃음바다가 돼버리고 만 거예요. 그 다음에 그냥 분위기가 확 다시 살아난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왜 내가 혼자예요? 서로 이해하고 서로 도와주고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사랑할 때 더 풍성한 은혜를, 더 풍성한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무거운 짐, 인생의 멍에가 있을지라도 주님과 함께 그 멍에를 지고 가면 가볍고 기쁨으로 그 진정한 쉼과 안식을 누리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본문 삼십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짐의 무게, 여러분, 이 짐이 짐의 무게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께 얻어 터질 것 같아서 벌 받을 것 같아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혼날 것 같아서 교회 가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나님이 좀 벌 내릴 것 같아서 무서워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이게 아니라는 거지. 이게 아니라는 거지. 아무개야, 너희 인생의 짐이 뭔지 아니? 왜 무거운지 아니야? 너는 짐을 지고 하는 방법이 틀린 거야. 지금 이, 이것을 깨우쳐주고 있는 거야. 짐을 지고 가는 방법이 힘, 틀렸기 때문에 내 인생이 힘들다고 느껴지는 거야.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내 사랑하는 자식이 아파요. 이 년 넘게 지금 계속 아파있어. 삼 년째 이렇게 계속 언제 낫는다는 보장도 없어. 참, 이 자식을 간호하는데 그냥 너무너무 힘들어. 너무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 자식이 죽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살아날 소망을 가지고 빨리 일어났으면 좋겠다. 뭘 물어봐도 우리 교회들은 반응이 늦어. 예, 늦어. 이게 얘기를 하면 좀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 다시 쉽게 얘기할게요. 일 번, 그 자식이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이 번, 그래도 빨리 회복돼서 살아났으면 좋겠다. 몇 번이요? 몇 년째? 삼 년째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삼 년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시어머니까지 편찮으셔. 세상에. 자식 돌봐야 돼. 시어머니 돌봐야 돼. 시어머니 병간호하는데 삼 일이 지났어. 동서, 동서한테 전화했어. 내 너무 힘들어 죽겠다. 네가 와가지고 조금 더 병간호하면 어떻겠노? 며칠 동안 병간호했어요? 며칠? 삼 일. 자식은 몇 년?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려고 한지 이해되시나요? 자식은 삼 년을 간호하도 피곤하지 않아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삼 일만 간호해도 너무너무 힘들어. 왜 그런 거야? 내 마음의 상태가 지금 이런 거예요. 동서 빨리 와서 교대해줘. 며칠? 삼 일. 이게 뭐야? 자기 자식은 그렇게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병들어도 삼 년이 지나도 힘들지 않아. 십 년이 지나가도 힘들지 않아. 여러분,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느냐? 지금 짐의 무게로 따지면 자기 자식 간호하는 것이 더 힘들어요. 왜? 지금 삼 년이 넘었거든. 그런데 시어머니는 딱 삼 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를 들어 하루 종일 정말 땀 흘려서 일하고 땀이 범벅돼 가지고 집에 왔는데 고삼 아이가 에어컨 시원하게 틀어놓고 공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 아들을 보는 순간 열 받는다, 아니면 은혜 받는다. 야, 나는 하루 새가 빠지게 어, 땀 흘리고 일하고 왔는데 너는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공부나 해? 여러분, 이게 사실상 이름이 정상인데 그 자식을 보는 순간에 내 피곤과 내 하루의 어려움이 싹 사라져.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려는지 이해가 됩니까? 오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이 무슨 뜻이에요?
어느 교회 목사님이 예배 끝나고 광고를, 에, 교회 소식 때 광고를 했어요. 성도 여러분, 교회 예배 끝나고 점심 식사하고 교회 텃밭에 화단을 좀 우리 다 같이 잡초가 많이 났으니까 좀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십시다. 그랬는데 어떤 분이 식사 빨리 끝나고 목사님이 그렇게 광고했으니까 가, 가가지고 그냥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일을 다 끝났는데 개미 새끼 한 마리도 나오지 않네. 식당에 가보니까 밥 먹고 서로 커피 마시면서 마시면서 이야기하고 있어. 요때 그때 은혜 받겠다 아니면 열 받겠다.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돼요? 여기에 말하는 멍에는, 짐은 무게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지금 태도를 얘기하고 있다. 여러분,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아니, 같은 일을 해도 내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정말 무겁고 수고한 그런 짐들이 다 가벼워질 수밖에 없는데 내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가볍게 갈 수가 있으니, 여러분 보세요. 짐지는 방법이 다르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짐지는 자세가 틀렸다. 주님의 말씀합니다. 이는 내 짐이 가볍고 내 멍에는 정말 가벼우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물어보겠어요. 예수님이 져준 십자가 가벼울까요? 무거울까요? 뭐 물어보나 마나겠죠. 이 질문을 했더니 어떤 성도가, 목사님, 저거, 저도 매일 가끔 십자가 져요. 알고 봤더니 십자가 목걸이 주렁주렁 달고 있고 십자가 귀걸이 달고 있고, 그게 성경에 말하는 십자가입니까? 그게 주님이 말씀하신 무거운 짐이에요? 주님이 주신 십자가가 그 십자가입니까? 그런데 주님이 내가 진 십자가 무거운 게 아니라 가볍다라고 지금 얘기한 이유가 뭐예요? 다시 말씀드려요. 짐의 무게가 아니라 짐을 지는 마음의 자세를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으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정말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 있는데, 자기를 낮추고 다른 사람들을 높여지면 정말 내 인생의 짐이 가볍고 행복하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교회에서 연말이 되면 여전도 회장, 남성교회 회장 뽑아요. 회장 뽑으면 뽑힌 이 후임 회장님이 나와서 인사를 하잖아요. 회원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보잘것없는 사람 이렇게 참 함께 해 주셔가지고 어, 이렇게 한 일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그, 이, 했던 그런 회장이, 이, 전임 회장이 그렇게 인사를 하고 뒤를 싹 빠져나오잖아요. 그렇게 빠져나오면 후임 회장이 이제 위임 인사를 하잖아요. 예, 저도 전임 회장처럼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 일을 하겠습니다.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때 저기 뒤에 전임 회장님이 팔짱 다 끼고 뭐라고 그러냐면, 니도 한번 당해봐라. 그리고 여전도의 남성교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일이 힘들다는 것을 해보니까 알아. 그래서 전임 회장님한테 달려왔어. 회장님, 전임 회장님, 이 일을 하니까 너무 힘들대요. 아이고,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하셨어요? 너무 힘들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아이고, 너무 어렵냐고, 너무 힘드냐고 이렇게 도와주고 참 이렇게 에? 위로해주고 그렇게 해야 되게 정상 아니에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럼 쉬운 줄 알았냐? 여러분, 이게 뭔지라는 거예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아멘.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이 왜 무겁고 왜 빡빡하고 왜 수고하냐면, 여러분, 마음 하나 잘못 먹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이 마음 하나 바꾸면 훨씬 내 짐이 가볍고 훨씬 내 삶이 행복하고 자유스럽고 감사가 넘쳐나는데, 여기 말하는 이 짐은 짐의 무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짐을 지는 마음의 무게를 말하는 것인데, 자식은 삼 년 아니 십 년 아니 이십 년 동안 병간호해도 전혀 무겁지가 않은데 시어머니를 삼 일 간호했다고 너무너무 힘들다고 얘기하고 이런 것이 있는데 너무나도 짜증이 왜 날까? 오늘 주님 앞에 나와서 교회를 할 때도 여러분 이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빨리 깨닫고, 아하, 내 마음이 주님 앞에서, 성도들 앞에서 병들어 있구나. 빨리 깨닫고 남은 생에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죽어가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정말 일할 때 내가 지금 정말 힘들다고 생각한다면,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나갑니다. 나를 새롭게 주옵소서. 나를 치유해 주시고, 하나님, 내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을 이제 새롭게 해서 다시 한번 거듭난 삶을 살기를 원한다고 내 마음을 빨리 바꾸고 주님 앞에 나와서 빨리 엎드리고 내 마음을 새롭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인생이 훨씬 가볍고 기쁨이 넘쳐나고 감사가 넘쳐나고 행복과 복된 생애를 살게 될 줄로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희들에게 진정한 쉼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도 우리 마음을 바꾸지 못해서 우리 마음 속에 진정한 안식과 쉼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주님의 십자가의 멍에를 함께 지고 주님의 온유함과 겸손한 마음을 본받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 남은 생에 내 마음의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서 그 어떤 십자가라도 달게 지고 주님은 사람들을 감동 감화시켜주는 복된 생애를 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